오늘은 상큼함이 가득한 레몬즙에 대해 알려줄게. 먼저 레몬즙의 효능부터 알아볼까? 레몬에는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면역력 강화에 아주 탁월해. 감기 예방은 물론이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주고, 또 레몬의 상큼한 산미는 간 해독 작용을 도와 몸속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켜줘. 피부 개선 효과도 빼놓을 수 없죠. 레몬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가꿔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소화가 잘 안되는 분들에게도 레몬즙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대. 위액과 담즙 생성을 촉진해서 소화불량을 완화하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것을 막아준다고 해. 변비로 고생하는 사람들도 레몬즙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 레몬에 함유된 구연산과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 해소에 도움을 주고 신장 결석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사실. 레몬의 구연산은 칼슘 옥살레이트 축적을 막아 신장 결석이 생기는 것을 예방해준대. 레몬즙은 몸속 노폐물 배출과 독소 제거를 도와주고, 리모노이드 성분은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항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해. 마지막으로 레몬향은 기분 전환에도 좋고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 다양하게 좋네. 이렇게 몸에 좋은 레몬즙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 레몬즙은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마시는 것보다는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것이 좋아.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레몬즙을 희석해서 마시면 몸의 해독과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고, 샐러드 드레싱에 살짝 추가하거나 탄산수에 섞어 레몬에이드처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레몬수를 만들어 마시는 것도 추천해. 레몬을 얇게 슬라이스해서 물에 넣어 마시거나 레몬즙을 짜서 뜨거운 물에 우려내어 마시면 되는데, 레몬 껍질에도 좋은 성분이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레몬 껍질을 깨끗하게 세척해서 얇게 갈아 음식에 첨가하면 리모넨과 플라보노이드를 섭취할 수 있어. 민트나 꿀 등을 함께 넣어 건강 음료로 만들어 마시는 것도 아주 좋아. 하지만 아무리 좋은 레몬즙이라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 레몬즙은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치아에 직접 닿으면 치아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 있고, 따라서 레몬즙을 마실 때는 희석해서 마시거나 마신 후에 물로 입을 헹구는 것이 좋대. 위가 약한 분들은 레몬즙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하고, 레몬 디톡스 다이어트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는 레몬주스 자체의 효과라기보다는 칼로리 제한으로 인한 결과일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레몬 껍질에는 잔류 농약이 있을 수 있으므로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해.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사용하여 꼼꼼하게 세척하는 것을 추천. 레몬즙의 피에이치는 이, 삼 정도로 산성이 강하다는 점, 그리고 레몬에는 비타민씨 외에도 구연산, 식이섬유, 비타민 B군, 무기질 등이 함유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하고, 레몬 과즙에 존재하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인 헤스페리딘은 항산화 작용을 한다는 사실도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 오늘은 먹기 좋은 레몬즙에 대해 알아봤는데 이 정보가 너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꼭꼭 구독과 좋아요. 건강하게 백 세까지 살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